안녕하세요. 헤이썸머 뉴스림입니다. 오늘은 향수 연구가 썸머썸머님을 모시고 부티에 대해 향수를 소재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향수 얘기하기 전에 과연 부티의 정확한 뜻이 무엇일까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영어 사전을 살펴보시는 게 좀 더 와닿으실 것 같아서 네이버 사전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The air of a rich person.
직역하면 부자의 공기, 즉 부자로 추정되는 사람한테서 나는 분위기 정도로 해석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정확히 와닿네요. 내가 실제 부자는 아니지만 럭셔리한 분위기를 연출하고플 때 향수가 필요한 것이겠죠? 자, 이제 주어진 방송 시간이 빠듯해서 향에 대해 본격적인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우선 헤이썸머 채널의 구독자층에 대해 자료를 주신 내용을 보니 2030 세대가 많으시던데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부티나는 향수에 대해 말씀드리고 컨셉에 따라 제가 구분한 부티나는 향수들 차례대로 설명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Young and rich이고 싶을 때.
샤넬 알뤼르 옴므 스포츠는 제가 여자들이 뒤돌아보는 향으로도 리뷰했던 향입니다. 이 향을 맡자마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떠오르는 향이 부티난다라고 하실 만한 젊고 럭셔리한 남성분께 날 법한 향입니다. 뿌리자마자 top에서 상큼한 오렌지 향과 함께 샤넬 향수에 많이 쓰이는 알데하이드 특유의 상큼함 속에 우아한 포근함이 함께 느껴집니다. 초반은 빠르게 지나가며 향의 중반부부터 달콤하고 신선한 바닐라 향이 잔향까지 이어지는데 이 부분이 이 향의 매력이면서 부티의 근원이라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이 향수는 부티는 나지만 잘 갖춰 입은 정장 입은 섹시한 남성이 떠오르는 향입니다. 나이대는 상관없지만 어느 정도 꾸밀 줄 아는 자기관리 잘하는 남성분이 떠오르며 매우 프로페셔널한 이미지가 강한 향이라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 및 소개팅용 향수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특히 좋아하는 여성분이 있으시다면 첫 만남에서 부드럽고 럭셔리한 부티나는 향으로 호감을 살 수 있는 향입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오드 뚜알레치곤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여름 부티의 정석, 여기 이태리.
크리드의 밀레지움 임페리얼은 크리드의 여름 향수인 실버 마운틴 워터에 짭조름한 바다 냄새와 과일의 달콤함을 섞으면 날 법한 남자 스킨 냄새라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이 향은 앞서 설명드린 샤넬 알뤼르 옴므 스포츠보다 연령층이 좀 더 있는 남성분께 어울릴 만한 향이며 샤넬 알뤼르 옴므 스포츠의 부티에 인생의 관록과 여유로움이 추가된 향입니다. 저는 뿌릴수록 중동 부자들이 이태리의 고급 휴양지의 바닷가에서 여유롭게 석양을 바라보며 쉬고 있는 상황도 연상되었습니다. 묵직하고 부드러운 면이 강해 20대 후반 이후 남성분들께 추천드리며 배우 유태오님이 연상되는 향입니다. 지속력은 아쉬우나 향의 확산력은 같은 브랜드 실버 마운틴 워터보다 좋았으며 샤넬 알뤼르 옴므 스포츠보단 짧았습니다.
웬만해선 모두 좋아하는 부티나는 비누향.
비누향은 웬만해선 실패 안 한다는 향수 학계의 정설이 있죠. 2021년 출시된 딥디크의 오르페옹은 사계절 무난하며 전 연령층 모두 어필 가능한 부티나는 비누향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뿌리자마자 향긋한 하얀 꽃인 자스민이 훅 치고 올라오는데 저도 모르게 와, 너무 좋다라고 외쳤던 향수입니다. 이 향긋하면서도 상큼한, 하지만 절대 가볍지 않은 초반부가 지나가면 향의 중반부부터 파우더리하면서도 따뜻한 풍성한 비누 냄새가 납니다. 이 풍성한 느낌이 오래된 장롱에서 나는 나무의 우디함이 들어가 있어 꽤 독특하고 묵직합니다. 또한 자스민의 꽃향과 잘 섞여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부티를 연출합니다. 왠지 저 사람 머리부터 발끝까지 신경 안 쓴 듯한데 결론은 엄청 신경 쓴 꾸안꾸 스타일의 부티를 연출하고플 때 이 향수 적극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비누향치곤 꽤 센 편이라 중간 정도는 되었습니다.
학생들도 부담 없는 가성비 갑 부티.
케네스콜 블랙은 5만원 이하 향수 중 가장 부티나는 남자 향수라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뿌리자마자 오렌지의 상큼함이 치고 올라오는데 바로 빠르게 향의 중반부로 넘어갑니다. 향의 중반부부터 각종 꽃향기와 풍성한 엠버 노트가 포근하다 느끼게 만들어줍니다. 향의 전반에 특유의 시원한 느낌은 잔향까지 쭉 있는데 향이 잔잔하고 은은하게 퍼지며 또 풍성한데 시원합니다. 이 향은 도깨비의 공유님이 연상되는 향이며 왠지 이 향을 뿌린 남자는 모든 걸 해줄 것 같은 해결사적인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가성비가 매우 좋아 학생분들께도 추천드리며 젠틀하고 세련된 부티를 연출하고플 때 이 향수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드 뚜알렛이지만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중간 이상입니다.
퀸카로 살아남기 공주님.
컨셉.
델리나는 프랑스 niche 향수 브랜드 퍼퓸드 말리의 여성 라인 중 가장 마음에 들었고 화려하고 화사한 향입니다. 뿌리자마자 톤 높은 달달한 작약꽃과 과일의 fruity함이 강조된 리치의 조합으로 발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초반이 매우 강렬합니다. 향의 중반부부터 잔향까지 부드러운 우디함이 첨가되어서 촉촉하지만 묵직한 장미향으로 살에서 마무리됩니다. 이 향은 관리도 잘 받아서 피부도 좋고 젊고 고급스러운 여성분들께 어울릴 만한 부티나는 향입니다. 미드 과십걸의 블레어가 생각나는 향이며 제가 뿌리기만 하면 호드백을 받았던 향이며 소개팅 향수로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최상급입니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부티를 찾는다면
톰포드의 블랙 오키드는 제 인생 향수이며 이 향을 뿌렸을 때 가장 많은 칭찬을 받았으며 향이 비싸 보인다는 코멘트를 많이 들었던 향입니다. 뿌리자마자 spicy하면서도 이국적인 향신료 향이 나는 초반부가 지나가면 하얀 꽃들과 바닐라 그리고 멕시칸 초콜릿의 풍성한 달콤함이 어우러져서 신비로운 분위기가 연출됩니다. 이 신비로운 잔향이 내 살냄새와 어우러져서 섹시하면서도 부티나는 향의 느낌이 연출되며 정장 캐주얼 모두 잘 어울립니다. 팝스타 마이클 잭슨이 사용했던 향수로도 유명하며 남들과는 다른 독보적인 세련된 부티를 연출하고플 때 이 향수 적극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공간을 지배할 정도로 최상급입니다.
저 여자의 루이비통 가방은 몇 번째 백일까?
루이비통의 덩라포 향수는 가방보단 이 향수 구매하시라고 제가 적극 추천드리고픈 향수입니다. 덩라포는 루이비통 가방의 가죽 공방에서 바로 생산된 가죽향이 폴폴 나는 가방에 살구와 자스민 꽃을 넣어둔 향이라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이 향은 전반적으로 비싼 루이비통 트래블 백 같은 고급미가 뿜뿜합니다. 잔향은 가죽향이 톤 다운되면서 내 살냄새로 musky하게 남습니다. 왠지 이 향을 뿌린 사람은 머리가 시크하게 짧으며 침착하면서도 우아한 분위기에 한 손엔 루이비통 트래블 백을 들고 공항에서 차 한잔하며 퍼스트 클래스를 대기하는 분들이 연상됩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중간 이상입니다.
이 향수 헤네시 상속자가 신혼여행서 뿌렸다던데.
킬리안 브랜드는 고급스러움 속에 녹아진 화려함이 매력이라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문라이트 인 헤븐을 뿌리자마자 망고의 향이 나는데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망고의 향이 아닌 핑크 페퍼가 감싸고 있는 느끼하지 않은 망고의 향입니다. 이 초반이 지나가면 코코넛의 은은하면서도 watery한 달콤함이 잔잔하면서도 침착한 달빛이 연상됩니다. 이 향은 맡으면 맡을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부티가 납니다. 전반적으로 평안하고 릴렉스되는 느낌이 부티나면서도 진중하며 그렇다고 포멀한 정장이 연상되진 않습니다. 20대 중반 이후 댄디한 남성분들께 추천드리며 특히 직장인 향수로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중간 정도입니다.
품격 있는 건물주.
톰포드의 베네시안 베르가못은 여름 향수에 많이 들어간 상큼한 베르가못에 크리미한 치자꽃과 잔향의 우디함이 적절히 배합된 조화로운 향입니다. 이 향은 딥디크 도손의 남성적인 느낌에 좀 더 묵직한 하얀 꽃들과 우디함을 추가한 향이라 해석하셔도 좋습니다. 이 향은 톰포드가 말하고픈 부티가 어떤 것인지 알게 해준 향입니다. 이태리 남부 휴양지가 생각나는 여유롭고 편안한 향이며 왠지 자수성가한 건물주가 생각나는 향입니다. 전반적으로 잔향으로 갈수록 톤 낮은 꽃향이 수그러들고 우디한 바닐라가 비누 냄새 느낌으로 촉촉하게 살에 안착됩니다. 전반적으로 소재 좋은 흰색 계열과 무채색의 회색 옷을 잘 차려입은 남성분이 떠오르는 부티나는 향입니다. 20대 중반 이후 클래식한 스타일을 선호하시는 남성분들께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중간 이상입니다.
귀족이 살아있다면.
프레데릭 말의 포트레이트 오브 레이디는 뿌리자마자 매캐한 인센스와 함께 짙은 장미향과 땅의 기운이 강한 허브인 patchouli가 함께 피어오릅니다. 우디하지만 새콤한 베리향과 향긋한 장미향이 밸런스를 잡아주면서 정말 유니크한 장미향으로 탄생합니다. 잔향은 초반에 매캐한 강렬함이 맑게 톤 다운되며 5성급 호텔에서 사용할 만한 각진 장미 비누향으로 살에서 안착됩니다. 남성분들께도 적극 추천드리는 개성 있는 장미향이며 향에서 고혹적이며 귀족적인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향입니다. 20대 중반 이후 남녀 공용 향수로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최상급입니다.
혹시 해외 유학어서 하셨나요?
솔레이 브룰런트는 뿌리자마자 부드럽고 따스하면서도 고소한 엠버의 향이 꿀의 달콤함과 함께 치고 올라옵니다. 초반의 느낌이 제가 자주 사용하는 톰포드의 솔레이 블랑의 초반 실키한 꽃향과 살짝 닮아 있습니다. 향의 초반은 빠르게 톤 다운되며 흙냄새가 살짝 풍기는 고소한 초콜릿 향이 풍성하고 묵직하게 퍼집니다. 이 향은 해외 유학을 오래 하시고 들어온 분들께 날 법한 이국적이고 개성 있는 부드럽고 묵직한 초콜릿 향입니다. 톰포드 베네시안 베르가못의 부티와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으며 톰포드 솔레이 블랑의 화장품 향이 가미된 우아한 꽃향을 좋아하신다면 이 향수 적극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중간 정도입니다.
네, 오늘 부티에 대해 잘 들어봤습니다. 연구하시느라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시청자분들께 좀 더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시간 관계상 댓글로 남겨주시면 리플 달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